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 거는 이거.
이거.
오늘 턱끝 수술에 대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
네. 턱끝은 자, 정면에서 보고 이걸 좀 갸름하게 하고 싶다. 그렇게 했을 때 할 수 있고요. 옆면에서 보고 턱끝이 앞으로 전진을 했으면 좋겠다. 또는 뒤로 후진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옆면에서 본 어, 경우, 두 가지의 경우가 보통 수술에 해당합니다. 그냥 턱끝을 갸름하게 하면서 사각턱 수술을 같이 하는 수술을 V라인 수술이라고 하는데, V라인 수술이 턱끝 수술의 가장 비-, 대표적인 미용적 수술이라면, 전진이나 후진은 그냥 옆면의 프로필을 맞춰주는 어떤 기능적인 부분에 조금 더 가까운, 이건 산수식에 가까운 어떤, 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서 두 개 사이의 차이는 꽤 납니다. 물론 이 두 개를 같이 해야 되는 분들도 꽤 있고요. 음, 인체에 완전 문제가 없는 금속은 없습니다. 없는데 보통 사용하는 나사는 티타늄이고요. 티타늄을 언제 쓰냐고 쉽게 얘기하면 임플란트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인체에 대한 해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여기에서도 녹는 나사를 시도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녹는 나사는, 어, 체결력, 그러니까 뼈와 뼈를 이렇게 붙이는 힘 자체가 너무 약해서 이건 별로 이제는 시장에서 사장되었기 때문에 티타늄 임플란트로 고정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네, 무턱의 경우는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 나는 필러나 지방 이식을 할까? 아니면 턱끝 수술을 할까? 아니면 양악 수술을 할까? 하지만 양악 수술 너무 크죠. 그래서 무턱만으로는 보통 턱끝 수술 하시는 게 효과가 괜찮습니다. 물론 제일 편한 건 필러겠죠. 아, 이게 비대칭을 개선한다는 말은 조금 애매한 말인데, 이거는, 어, 정면에서 봤을 때 기준으로 만약 한다면 이런 신경선을 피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수술이고요. 좌우 옆면에서 봤었을 때는 전진이나 후진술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정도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에 맞추어서 수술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수술이지만 대부분은 전신마취를 하기 때문에 전신마취에 대한 사전 검사가 가장 중요하고요. 뭐 할 수만 있다면 씨티나 아니면 파노라마 정도는 찍어주는 게 좋고요. 어, 그 다음에는 사실은 이런 부분이 많은 실수가 있게 되는데, 사전에 수술 전에 상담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디까지를 원하고 이 수술로 어디까지 되는지를 미리 충분히 듣고 수술을 하시면 크게 뭐 문제될 수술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